구월 삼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까지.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입니다. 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는 아, 그 귀신이 나간 뒤에 일곱 귀신이 다시 돌아와서 어, 전보다 더 악하게 되었다. 형편이 나쁘게 되었다 하는 그런 어, 상태를 비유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 세대가 이렇게 될 것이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인데 악한 세대가 이와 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여기 이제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아, 더러운 귀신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귀신은 깨끗한 귀신이 있고 뭐 더러운 귀신이 있고 이런 게 아니라 그 존재 자체가 참 우리를 추하게 만들고 더럽게 만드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더러운 귀신, 악한 귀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가게 되면은 이 사람이 이제 평안하게 되죠. 이 앞에서 고침을 받은 사람도 어, 이 눈 멀고 또 말 못하고 어, 이런 사람도 귀신이 나가고 나니까 그때부터 볼 수 있게 되었고 또 말할 수 있게 되었다. 예, 그런데 이제 에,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예, 볼 수 있으면서 또 말할 수 있으면서도 어, 제대로 보지 못하고 또 어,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예, 또 말을 해도 이 나쁜 나무에가 나쁜 열매를 맺듯이 그런 악한 말들만 하는 거죠. 예수님을 공격하고 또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고 어, 그 안에서는 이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 나오질 않고 항상 이 악한 것이 나오는데, 그래서 그들을 가리켜서 이 세대가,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더러운 귀신과 악한 세대가 뭐 통하는 데가 있죠. 그래서 어, 이 더러운, 예, 이 악한 세대도 결국 더러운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어, 전보다 더욱 심한 상태가 되고 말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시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이 말씀의 논지는 우리가 중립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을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그저 중간 단계에 서서 그렇게 지내면 안 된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확실하게 예수님 편이 돼야 됩니다. 확실하게 교회 편이 돼야 되고 확실히 주님의 일에 서 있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 사회가 교회를 비판할 때 같이 비판하는 것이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왜냐하면 그것은 내가 소속을 분명하게 하고 있지 않다고 하는 이 하나의 단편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소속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의 편이고 또 교회 편이고 주님이 세우신 교회에 우리가 자성하고 반성할 것이 있고 할 것은 있지만은 이것을 대외적으로 어, 교회를 비판하거나 이렇게 하는 일, 일들은 굉장히 조심스러운 일이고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일 가운데 하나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교회는 우리가 지켜야 되고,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의 제자고 우리가 새 예루살렘이고 주님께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가 우리를 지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그런 도전들을 받을 때에도 우리 성도들은 항상 주님 편에 서서 또 교회 편에 서서 교회를 지키고 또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을 해야 됩니다. 근데 항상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중립적 태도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합리적인 태도 같지만은 어, 그 동양사상에도 중용이라고 하는 게 있죠. 어, 그 뭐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중용. 그런데 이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고 하는 말하고는 이건 좀 다른 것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여러 가지 왼쪽의 유혹이나 오른쪽의 유혹을 잘 이겨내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간다고 하는 그런 의미인 것이고, 여기 이, 이 중립적인 태도라고 하는 것은 이 편도 아니고 저 편도 아닌 이런 타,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속했으면은요, 확실하게 예수님께 속해야 됩니다. 어, 여기 이 사람도 귀신이 들렸던 사람인데 그 귀신이 나갔어요. 그게 나갔는데 그 상태가 되면은 이제는 예수님 편이 돼야 돼요. 귀신이 나가고 중립적 상태에 있는 것이 위험한 것입니다. 이 중립적 상태에 있다 보니까 이 나갔던 귀신이 물 없는 곳으로 다니다가, 이 말은 이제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 같은데, 당시의 사람들은요, 귀신이 거주하는 곳이 무슨 광야라든지 사막이라든지 이런 데 귀신이 산다고 생각했어요. 예수님도 시험 받으러 광야로 가시지 않습니까?
이게 그런 광야로 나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쉴 곳을 찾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귀신이 광야에 있는 게 아니고 귀신은 사람이 있는 곳을 찾아옵니다. 광야는 사람이 사는 곳이 아니잖아요. 거주지가 없는 곳, 물이 없는 곳이라는 거주지가 없는 곳이에요. 사람이 없는 곳. 그러니까 원기를 회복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 마귀는 사람의 속에 들어가서 그, 어, 그들의 마음을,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에, 그 응원을 힘입어서 힘을 얻는 거죠. 에, 그런데 어, 이 마귀가 그, 그 거할 곳이 사람의 장소인데 거기서 쫓겨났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방황을 하는 거예요. 방황을 하다가 이제 거할 곳을 찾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들어갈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돌아다니다가 다시 자기가 들어가 있던 사람에게로 와보니까 그 사람이 중립적 태도를 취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귀신도 나가고 그렇다고 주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수님 편이 된 것도 아니고, 자기를 쫓아내긴 쫓아냈는데 쫓겨났는데 예? 예수님 편이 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중립적인 태도에 있으니까 이 마귀가 자기 친구들을 일곱을 데리고 들어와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온다고 했으니까 그 사람의 형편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주 심각하게 훼손이 되고 망가지게 돼버린 것이죠. 여러분, 어, 이 우는 사자가 삼킬 자를 찾으러 다닌다. 우는 사자라는 것은 배고픈 사자라는 말이죠. 배고픈 사자가 뭐 먹을 게 없나 하고 다닌다는 거죠. 근데 그 먹을 게 없냐. 마귀는, 이 귀신은 누구를 밥으로 여기느냐면 우리 사람들을 밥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어, 그런 이제 저 성경에 보면은 그런 비유가 있지만은 어, 예수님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 이제 상징적으로 그렇게 표현해 주고 있고, 그 다음에 뱀은 사람의 에, 발뒤꿈치를 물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이 뱀이 받은 저주 가운데 그 저주가 뭐냐면 배로 다니면서 흙을 먹을 것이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 뱀은, 뱀은 흙을 먹지 않습니다. 뱀은 개구리를 먹든지 뭐 이런 것들을 잡아먹죠. 쥐를 잡아먹고 개구리를 잡아먹고 이렇게 합니다. 흙을 먹, 먹진 않아요. 배로 기어다니지만. 근데 이게 영적인 표현이란 말이죠. 사람이 어디서부터 왔나요? 흙에서부터 왔습니다. 그런데 흙으로부터 왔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그래서 생명이 됐습니다. 예. 이게, 이게 생명이 됐는데 이 상태에서 영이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뭐만 남는 건가요? 영이 죽고 나면 흙덩어리만 남는 겁니다. 우리가 몸이라고 표현하지만은 이게 흙덩어리예요. 그러니까 마귀의 밥입니다. 마귀의 밥. 그러니까 마귀는 거할 곳이 어디냐? 사람의 마음이고요. 마귀의 밥이 누구냐? 하나님 떠난 사람이란 말이죠. 하나님 없는 사람.
영이, 영이 없는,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 이 사람이 마귀의 밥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들어오는데 이 중립적 태도를 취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들어가서 전에, 전보다 더 악한 상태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음 생활하면서 중간 태도를 갖는 것은 참 위험하다. 예, 때로 조금 좋아져서 아, 귀신도 쫓겨나가고 좀 좋아진 것 같았다가 다시 나빠지기 시작하면은 아주 급속히 전보다 일곱 배나 더 무섭게, 예, 그 망가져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중립적 태도는 굉장히 위험한 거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소속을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예수님께 속했습니다. 누구 편입니까? 예수님 편입니다. 예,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에서 교회의 편입니다. 주님 편입니다. 항상 주님 편이 돼야 돼요. 소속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믿음 생활할 때도 숨기고 믿음 생활하지 말고 드러내놓고, 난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난 사실 확실하게 드러내놓고 믿음 생활하는 것. 때로는 불이익이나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어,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형편이 전보다 훨씬 좋아질 것입니다. 전보다 훨씬 나빠질 수도 있고 전보다 훨씬 좋아질 수도 있다. 그것은 우리의 소속을 어디에 두느냐. 마귀 편이 되거나 중립적 태도를 취하거나 이럴 때는 우리가 위험에 노출되게 된다. 그러나 예수님 편이 되면 여기 이 귀신이 나가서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면서 쉬기를 구하는데 쉴 곳을 찾지 못했다는 건 뭐냐면 주인이 있기 때문에 쉴 곳이 없는 거죠. 그러다가 주인 없는 곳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확실히 소속을 분명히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절대 마귀가 들어갈 수가 없고 어, 괴롭힐 수가 없습니다. 더러운 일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편이 돼서 소속을 분명히 하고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험하고 악하다, 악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중간적인 태도를 가지면 안 된다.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 편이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고 오늘도 주님 편이 되어서 살아가시는 능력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어, 태풍 가운데 또 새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를 보호해 주심을 감사하며 또 어느 곳에서나 언제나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속에서 승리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은 우리가 중립적 태도를 가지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소속을 분명히 하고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 편입니다. 항상 주님과 같은 생각을 품고 주님이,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고 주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을 내가 사랑하고 주님이 용서하시는 곳을, 곳에서 나도 용서하고 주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서 순종하고 충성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해 주시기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걸음걸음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잦은 비로 인해서 여러 가지 생활의 불편함이 많지만 우리 성도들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움 중에 있지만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 앞에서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우리 주님께 의지하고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